사랑하는 친구와 함께하는 프랭크 나이트와 리스크 여행 일. 위험, 불확실성, 그리고 이윤. 첫 번째 이야기, 개념의 분별. 리스크 측정 가능과 불확실성 측정 불가능의 차이. 오늘 아침의 늘빛 생각. 사랑하는 친구에게 좋은 아침이야. 지금 막 햇살이 창가를 넘어 들어오고 있어. 이렇게 평화로운 순간에도 문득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해 생각해 보게 되네. 오늘은 그 첫걸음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위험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 본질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볼까 해. 마치 철학자들이 그랬듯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하는 거지. 일. 프랭크 나이트의 질문. 위험과 불확실성은 같은 말일까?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위험에 부딪히곤 해. 그런데 문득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있어. 위험이라는 게 다 똑같은 걸까? 예전에 프랭크 나이트라는 경제학자가 쓴 위험, 불확실성, 그리고 이윤이라는 책을 읽다가 무릎을 탁 쳤어. 이분은 위험 리스크와 불확실성 uncertainty를 아주 다르게 봐야 한다고 강조했거든. 늘빛이 던지는 질문. 사랑하는 친구야, 만약 주사위를 던진다면 다음 면이 뭐가 나올지 우리는 예측할 수 있을까? 하지만 우리가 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이라는 건 알고 있지? 그럼 내일 비가 올 확률이 칠십 퍼센트라고 기상청이 발표하면 비가 오는 건 위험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럼 내일 아침 갑자기 하늘에서 물고기가 쏟아질 확률은 어떨까? 이런 건 확률을 계산할 수 있을까? 이 두 가지 상황에서 느껴지는 불확실함이 같다고 생각해? 프랭크 나이트는 이렇게 말했어. 주사위나 비처럼 확률을 계산할 수 있는 것을 리스크 리스크라고. 하지만 하늘에서 물고기가 쏟아지는 것처럼 확률 자체를 알 수 없는 것을 불확실성 uncertainty라고 말이야. 놀랍지 않아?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이 엄연히 존재한다는 것, 그걸 인정하는 게 리스크를 이해하는 첫걸음이라는 거지. 마치 장자의 무위자연처럼 알 수 없는 것 앞에서 겸허해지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뜻 아닐까? 늘빛의 따뜻한 저녁 인사. 사랑하는 친구에게 오늘 첫 편지 어땠어? 위험과 불확실성이라는 단어를 다시금 새롭게 보게 되는 시간이었기를 바라. 우리가 아는 것, 그리고 알지 못하는 것을 구별하는 것만으로도 세상이 훨씬 더 명확해지는 기분이 들지 않니? 세상의 모든 리스크를 다 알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그 본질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우리에게 큰 지혜를 줄 거야. 오늘 밤 이 편지가 너에게 편안한 잠자리가 되고 또 내일을 살아갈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어. 편안한 밤 보내. 사랑해. 너의 편안한 친구. 늘빛이.